이거 처음 먹어보는 무기인데 저거는 어떻게 쓴 건지 한번 봅시다. 우클릭. 아, 저게 아마도 주변의 애들한테 데미지를 주는 그런 걸 겁니다. 충격파로. 저게 또 신기한 무기를 하나 얻었네요. 자, 105층 열렸고, 아, 이것도 적용이 되네요. 여기에 보면은 채광에 광맥마다 광물이 하나씩 더 나옵니다라 돼 있는데, 이게 지금 방금 마그마 정동석 2개가 나왔었는데, 아, 아닌가? 그냥 캐다가 한 개씩 하나씩 나와서 2개 먹은 건가? 모르겠다? <laughs> 저거는 한 10층까지 뚫고 싶은데 그건 안 될까? 시간이 좀 애매하긴 한데 바로 옆에 길이 있었네요. 저걸 못 보고 그냥 지나갔네 나. 여기 왜 이렇게 넓냐? 어머나, 여기는 길 못 찾겠는데 잘못하면? 별로 안 아프니까 그냥 지나쳐갑시다. 얘는 시간 없어요. 그냥 돌 좀 캐다가 계단 만듭시다. 오른쪽에 방금 광산차가 있어가지고 저것만 먹고 갑시다. 석탄은 귀중하기 때문에 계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우클릭을 하면은 바로 사다리가 하나 만들어지죠. 이렇게 나왔다. 내려가 그냥. 110층. 오! 테마가 좀 더 진해졌네요. 짜자잔. 자, 우주장화를 받았습니다. 자, 이리듐을 엮어서 보랏빛 광택이 돕니다. 방어력 4에 면역력 4. 일식도 높으니까 이거 씁시다. 자, 올라갑시다. 오야, 발이 보라색이 됐는데? <laughs> 인벤토리 정리 다시 좀 하고, 여기 보니 광물들 다 팝시다. 다 돈이에요. 동굴 이건 가지고 있읍시다. 왜냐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낚시를 안 했기 때문에 돈이 별로 안 벌리겠죠? 대신에 이제 채광으로 돈이 좀 벌리네요. 광물을 좀 팔아가지고 제가 2,500원. 자, 일기예보. 내일은 맑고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루아우를 진행하기 완벽한 날씨군요. 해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시간은 9시부터 2시까지입니다. 늦지 마세요. 이제 여름의 첫 번째 이벤트가 나오네요. 이게 이제 도지사님이 오셔가지고 커다란 스프를 드시는데 플레이어가 어떤 재료를 넣느냐에 따라서 마을 전체 멤버들의 호감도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자, 오늘의 운세. 모두에게 행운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소스의 여왕 재방송, 무샐러드, 이거는 버립시다. 망쇼에게 매년 열리는 펠리컨 마을 루아우 축제를 위해 내일 해변에 모일 걸세. 이 축제의 주요 행사는 마을 potluck이지. 함께 나눠 먹을 만한 것이 가족이다. 제가 얘기한 게 딱 나오네요. 도지사님께서도 오시니 진중하게 행동하게. 오전 9시에서 오후 2시 사이 아무 때나 해변으로 오게. 시장 루이스. 제가 얘기한 거 똑같이 나오는군요. 나 근데 먹을 게 없어. 넣을 만한 게 없네 나. 큰일 났다. 도지사님께 그냥 아무것도 안 드릴 수도 있겠는데 이러다가 메론 아직 다 안 자랐어. 야, 메론이라도 다 자라면 저걸 뭐라도 하겠는데. 자, 이제 물도 다 줬으니까 다시 정리합시다. 오늘 할 거. 오늘도 마찬가지로 광산 내려가서 120층까지 뚫는 걸 목표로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혹시 모르니까 돌 좀 들고 가자. 계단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laughs> 다음에 광석들 좀 많이 구워야겠네요. 지금 보니까 많이 구워야 될 것 같아. 두 개들이 곧 또 많이 굉장히 또 많이 필요할 텐데 별로 없네요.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언제나 그렇듯이 여기도 한번 보고. 없고 왜 없지? 아, 매번 없네 올 때마다. 자, 110층부터 다시 시작하죠. 여기 좀 더 진해졌네요. 오, 뭐야, 해골 이런 게 있네? 야, 저기 사람 여기서 죽었나 보다. 이 광산 탐험하다가. 맞다, 돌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꾸러미에다 넣으면 되겠네요. 아, 참고로 얘네들은 죽긴 하지만 채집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아, 이런 보라색 보석 제외, 이 여기 있는 이 채집 스킬, 예, 이거에 영향을 안 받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래요.
아닐 수도 있고요. 아는 게 없죠? 114층 금방 왔네요. 근데 이거 방어력 오른 게 체감이 안 되는데? 방어력 1 올랐다고는 뜨는데 체감이 안 되는데요? 광산 좀 많이 넓네요 여기 이번에. 근데 길이 바로 나왔다. 한번 둘러보고 갑시다. 캘 거 있는지. 없죠? 그냥 갑시다. 여기도 해골 돼 있네? 110층부터는 좀 광산 테마가 좀 특이하네. 오! 새로운 돌이 하나 나왔죠? 이 돌은 이제 모든 광물들 다 포함하고 있는 돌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무지개빛 뭐지라? 이름이? 잠깐만 좀 검색해보자.
잠시 후.
무지개빛 파편이라고 하는 광물도 주게 되는데 그 광물이 있으면은 검을 굉장히 좋은 걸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지금은 아니고 이제 사막이란 지역을 가게 되면 얻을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게 하나당 1,000원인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게 바로 나올 줄 몰랐네? 이게 원래 이 광산에서 나오던가? 이것도 기증인데 기증 안 하고 그냥 가지고 있읍시다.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나아요. 117층 뭐야? 여기 구리광석이 있냐? 이게 왜 나오지? 아까 얘기했듯이 절임통 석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절임통 하나당 석탄이 8개인가? 네, 8개 들어가기 때문에 나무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돌은 그냥 많이 구할 수 있는데 나무랑 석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석탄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한 층 남았네요. 그냥 계단으로 때려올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한 층은 마지막 층 계단으로 때려올까? 아니야, 그래도 그냥 가보자. 길 바로 나왔네요. 좋습니다. 자, 내려가면은 동굴 정복 완료. 자, 1점 대됨 했지만 일지가 그냥 사라졌네요. 짜잔. 자, 해골 열쇠 찾았습니다. 무엇을 위한 물건인지 모르겠지만 중요해 보입니다. 지갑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지갑에 여기 해골 열쇠가 들어왔죠. 그 다음에 해골 열쇠. 자, 광산 밑바닥에서 이상한 생김새의 열쇠 찾았습니다. 라고 뜨면서 이게 이제 뭐냐면은 여기 지도에 이 사막에서도 이제 동굴을 갈 수 있게 됩니다. 사막 광산이 따로 있는데 거기에 있는 광산으로 들어갈 수 있는 열쇠입니다. 자, 그럼 광산 다 뚫었으니까 할 것도 없으니까 나무를 좀 캐려고 했으나 지금 도끼를 맡겨놔가지고 못 캐죠. 이럴 줄 몰랐는데 일단은 인벤토리 정리 좀 합시다. 아, 맞다. 오는 길에 이거 넣었어야 했는데 꾸러미. 아, 시간 좀 많으니까 저 꾸러미 넣고 옵시다. 철광석이 또 부족한데 철광석은 또 어디서 구해와야겠네요. 오케이, 넣어주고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하네요. 단단한 나무 10개는 금방 모아가지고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하네. 아, 비만 좀 오면은 진짜 농장 정리 진짜 싹 하는 건데 이번에 농장 정리 완전히 다 할 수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농장 정리 하는 김에 또 이제 슬슬 닭장 같은 것도 만들까 생각을 했는데 일단 도끼가 없으니까 비도 안 오고 약간 나중에 미뤄야겠네요 또. 그럼 이제 오늘 할 거 다 했으니까 자러 갑시다. 레벨 7 채광, 곡괭이 숙련도 1. 자, 새로운 제작법을 배웠습니다. 금변환, 철 2개, 3개를 이용해서 이제 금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연금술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철 주개가 지금 별로 없기 때문에 금은 많지만 필요가 없죠. 자, 내일 아름답고 화창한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 정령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행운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자, 농경생활 정보. 내일부터 이상하리만큼 많은 양의 껍데기와 산호가 씻겨 올라온답니다. 제가 과학자는 아니지만 깨 짝짓기 철 때문이라고 들었어요. 이러나 저러나 근처 해변으로 가서 많이 모아서 수입을 좀 챙길 수 있겠죠? 저게 이제 아마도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해변을 가서 여기에 보이는 이 다리에 이제 많이 나오는 시기일 겁니다. 그러면 이걸 고쳐야 되는데 이걸 고치려면 나무 300개가 필요하거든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나무가 별로 없죠? 350개. 만들 수는 있어요. 만들 수 있는데 좀 애매하달까? 약간 콩이 열렸네요. 이렇게 커피는 수확을 하면 커피콩을 주면서 이렇게 여러 개를 줍니다. 설명이 있듯이 자, 커피콩 5개를 술통에 넣어 커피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거를 또 바로 다시 심을 수가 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주변 땅을 파서 커피를 좀 심읍시다. 며칠 걸리지? 며칠 걸린지는 안 보이네요. 좀 늦게 심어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오전 9시부터 루아우가 진행이 돼서 마을에 지금 못 나가거든요. 해변가로 못 나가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좀 보내고 갑시다. 자, 루아우가 시작했습니다. 라고 뜨죠? 지금 바로 안 가도 돼요. 오후 2시까지만 가면 됩니다. 아직 시간이 좀 남았던 소리죠. 일단 내려가기 전에 저기도 한번 보고. 진짜 아무것도 안 주네? 얘네들이 이거 막 매일마다 쳐다보고 그러면 부끄러워서 안 주는 건가? 그런 걸 수도 있겠다. 해변으로 갑시다. 이제 슬슬 해골광산을 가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서 돈을 좀 많이 모아가지고 금고를 좀 채워줍시다. 그러려면은 25,000원까지 모아야 되는군요. 총 42,500원이 필요합니다. 저걸 완전히 다 만들려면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네요. 내려갑시다. 야, 축제 시작했는데 넌 왜 여기 있냐? 햇빛 오래 받고 있으면 머리색이 연해진다. 알아두면 유용한 거야. 그래서 너 금발이구나. 오히려 머리가 연해졌으면 좋겠는데? 내려가면 이제 루아우가 되죠. 이제 여기서도 마을 주민들에게 다 말을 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밑에 내려가면 여기서 다 갑시다. 안녕한가 망쇼. 잠시 쉬는 중. 솔직히 말해서 난 지금 낚시하고 싶네. 이 낭미새 이거 모든 사람들이랑 얘기하려는 건 정말 지친 일이야. 그냥 차라리 그냥 바다를 보고 있을래. 너 아이구나. 인원들이 너희들 축제에 대해서 궁금해하더군. 쓰레기를 바다에 버리면 속상해한다네. 춤추기 싫은 건 아닌데 땀나고 싶진 않아. 해변에서 파티하기 완벽한 날씨야. 그치? 나 심심해. 비스트 춤 못 춰요. 그냥 직설적으로 날려버리네. 대답이 없습니다. 춤에 심취했던 거죠, 이 친구가. 아야, 내 발을 밟았어, 여보. 이거 너무 지치는데 여보, 우리 뷔페 쪽에 가볼까? 이래서 결혼생활이 힘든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아, 바다 향기가 옛날 생각이 나긴 하는구나. 심지어 네가 태어나기도 전 시절이지. 저 음악 너무 시끄러워. 좀 조용히 바다를 감상하면 안 되나? 한 번은 쌤이 멸치젓 반 킬로를 포트락에 넣었어. 왜 쌤이 마을 봉사활동을 이끄는지 궁금했던 적 없어? 와우, 도시에서는 구할 수 있는 매운 고추 저트리는 이 정도는 못되지. 이 빌어먹을 모래파리들이 자꾸 음식이 안 돼. 배가 부르지만 먹는 거 외에 할 일이 있나? 올해 스프는 맛있었으면 좋겠다. 자외선 차단 크림을 가져오길 잘했어. 자, 마루도 어깨에 좀 발라야 하는 거 아닌가 싶네. 라이너스가 뭘 굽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냄새가 너무 좋아. 천천히 꾸준히 돌려주는 게 완벽한 로스트를 달성하는 비결이지. 야, 난 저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 야, 계곡에서 나는 농산물이 어떤지 도지사님께 맛보게 하려고 매년 이 축제를 해요. 루이스 시장님은 이렇게 해서 도지사님께 잘 보일 수 있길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스프 맛이 그렇게 전전긍긍하는 거예요. 도지사, 누가 신경 쓰는 거지? 왜 내가 무슨 늙은 아저씨를 신경 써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봉사활동을 하는 거 아닐까? <laughs> 자, 난 여기 나무 쪽에 있겠네. 이쪽이 선선하거든. 농장은 요즘 어때? 지금이 딱 바쁜 계절이겠다. 나 오늘 늦게 일어났는데 문 열고 나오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더라고. 오늘이 루아우란 걸 잊고 있었어. 생각을 해보면 야, 이 해변에 저렇게 막 시끌벅적 하고 있으면 잠을 못 자지 않을까? 진짜 싫겠다. 정원에서 기른 신선한 야채를 스프에 넣었어.
헤헤, 무릎이 여기 살면 좋은 점 중 하나지. 마음껏 즐기라고 꼬마야. 스프에 넣을 것을 가져왔다면 반대편의 계단에 올라서 안에 던져 넣으면 돼. 이쪽 말하는 거죠? 이쪽에. 도지사님이랑 사이가 좋아지면 내 가게에 세금 조치를 취해주시려나? 잘 숙성된 위스키 좋아하시려나? 시장님이 오후 내내 저렇게 붙어서 아참을 안 떨었으면 좋겠는데. 자, 여기서도 상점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특이한 게 있죠. Starfruit. 이제 starfruit, 이게 아까 얘기했듯이 사막에 가서 살 수 있는 농작물 중 하나인데, 이게 왜 3,000원에 여기서 팔고 있냐? 이게 씨앗도 아니고 그냥 파는 거죠. 왜 이걸 팔고 있냐면은 이제 루아우가 등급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좋은 등급 중 하나가 이 starfruit를 넣으면 얻을 수 있게 되는데, 이제 그런 작물들을 못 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작진들이 여기다 넣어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못 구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3,000원을 들여서 하나 사서 넣겠습니다. 행동 조심하게 도지사님께서 방문 오셨으니까 말이야. 그리고 potluck을 위해 가져온 게 있다면 꼭 스프 가마솥에 넣고. 루아우를 진행할까? 도지사님께서 배고프신 것 같네. 아니요, 아직 안 넣었어요. 즐거운 일이야. 스타듀밸리를 방문하는 건 언제라도 기쁜 일이구먼. 집사람과 여기에 별장을 마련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봐야겠어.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 여기 올라와서 넣으면 됩니다. 스프에 starfruit를 넣었습니다. 넣었죠? 이제 루아우를 진행하면 됩니다. 네, 시작해요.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potluck 행사의 시간이 왔습니다. 올해는 모두 좋은 재료를 스프에 넣으시리라 믿습니다. 도지사님께서 계곡에 방문한 것을 후회하게 하시면 안 되죠. 그럼 도지사님, 스프를 맛보시겠습니까? 물론이죠. 1년 동안 기대하고 있던 일입니다. 점점점. 아, 정말 맛있는 스프군요. 이 계곡의 농수산품은 역시 실망시키는 경우가 없어요. 이게 최고 등급에서 그 다음 등급일 겁니다. 이 얘기가 나오는 게. 맛있군요. 오늘 모두 잘해주셨습니다. 자, 스프 드실 분? 루아는 성공적이었다. 스프에 넣을 맛있는 재료를 가져오길 잘했다. 집에 갈 시간이다. 가져오진 않고 제가 사왔죠. 모든 걸 다 돈으로 떼어버렸어요. 할 거 다 했으니까 자러 갑시다. 됐다. 자, 강철토끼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일기예보. 자, 폭풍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천둥번개도 예상됩니다. 드디어 비가 오는군요. 자, 이제 여기서 천둥번개도 예상됩니다 나오고 있죠. 이게 이제 농작물이나 또는 이제 물건에다가 번개가 치게 되면은 그 물건이 이제 파괴가 되면서 아이템으로 떨어져 나옵니다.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농작물에 번개가 치게 되면 농작물 그게 하나가 시들어 버려요. 아예 그냥 못 쓰게 됩니다. 오늘의 운세. 기분이 오늘은 중립적입니다. 오늘은 스스로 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채집 레벨 6레벨에 있는 제작법으로 피뢰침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게 아직 안 열려가지고 큰일 났네요. 네. 토마토 이게 또 넣을 수 있죠. 여기에 여름 작물 꾸러미 여기 있죠. 토마토 물 넣는 김에 주변에 지금 풀이 또 많이 자라가지고 잡초가 또 많이 자랐기 때문에 잡초를 또 벱시다. 자, 물 다 뿌렸고 오늘 할 걸 또 찾으러 갑시다. 나는 맵에 농장에 있는 잡초들 좀 최대한 다 베주고 마을회관 가서 토마토 이거 등록해 줍시다. 등록하고 마차 가서 물건 살 건지 보고 낚시하러 가면 되겠네요. 잠깐 살로 꽉 찼는갑다.
꽉 찼구나. 어머나, 이 사일로 하나 또 지어야겠네요 이제. 아, 이거 10개 되네요. 이것도 등록하러 갑시다. 다음에 요거 그냥 다리 저 이어줍시다. 네, 그냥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씨앗이 개수가 좀 많으니까 이거 먹을 거 좀 만들어줍시다. 4개 정도. 오케이, 정리 좀 해봅시다. 잡초 베는 건 일단 보류해두고, 사일로 이거 3개로 지어주고, 마을회관 이거 등록해주고, 이것도 마을회관 등록해주고, 내려가서 낚시합시다. 단단한 나무. 아 맞다, 이제 도끼 만들어졌으니까 비밀의 숲이란 걸 갈 수 있겠네요. 등록해주고 대장간도 둘러줍시다. 뭔가 오늘 하루 좀 알차게 보내는 것 같은 느낌 드는데, 로빈 집 가서, 아, 대장간 갔다가 딱 일자로 오면 되겠네요. 거의 숲까지. 자, 로빈. 자, 농장 건물 건설하기 중에서, 아, 이제 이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 점토 10개였네. 오, 다행이다. 잘못하면 못 만들 뻔. 헛간 이걸 만들려고 했거든요. 나무 300개가 필요하네요. 15,000 골드랑. 15,000 골드는 좀 큰데? 사일로 먼저 지어줍시다. 아, 깔끔하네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 알아서 새 저장고 공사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할게. 나중에 또 위치 옮길 수 있으니까 지금 저렇게 해놓읍시다. 지금 저쪽으로 제가 지금 왔다 갔다 안 하니까 공간이 비죠? 인벤토리 정리를 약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강철도끼 얻었으니까 이제 저희 농장에 있었던 그 나무 커다란 거 있죠? 그 나무 기둥? 부서진 기둥같이 생긴 거, 그거를 이제 부술 수 있게 되고, 다음에 숲 왼쪽으로 쭉 가면 있는 비밀의 숲이라는 공간을 갈 수 있게 됩니다. 온 김에 맞춰도 한번 봅시다. 오늘은 뭐 파니? 야, 동물 꾸러미 있는 거 좀 주면 좋겠는데. 토끼발, 아, 이거 비싸다. 이리듐 광석, 이건 좋은데? 멸치는 근데 너무 비싸다. 저는 좀 그런데 기괴한 씨앗을 하나 사갑시다. 이리듐 광석 하나에 600원. 저건 다음에 합시다. 참마, 잠깐만, 저거 가을 약물 꾸러미 있네요. 이거 참마 하나 사갑시다. 자, 이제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는 이 나무 기둥 있죠? 이거를 캘 수 있게 됩니다. 단단나무 굉장히 많이 주죠. 8개나 줬죠? 이제 비밀의 숲에 올 수 있게 됩니다. 여기도 이제 몬스터 슬라임이 살고 있고, 매일마다 여기 이 나무 밑둥을 총 6개 캘 수 있습니다. 캐게 되면은 단단한 나무 2개를 주고 마호가니 씨앗을 주는데, 이거를 심게 되면은 일반 나무 목재가 아니라 단단한 나무만 주게 됩니다. 근데 저는 많이 안 심어봤어요. 어차피 여기 오면 매일마다 12개 주기 때문에 많이 심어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아이템 하나 얻게 되죠. 청나리 고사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게시판에 있는 요리사 꾸러미에 하나 들어가게 됩니다. 청나리 고사리 들어가게 되죠. 이제 여기서도 낚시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낚시하게 되면은 좀 특이한 물고기들이 낚이게 됩니다. 제 기억상 어항에 여기 어딨지? 숲고기, 이 친구 낚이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미 이름부터 숲고기니까. 그리고 여기 있는, 자, 늙은 마스터 카놀리, 아직도 가장 달콤한 그 맛을 찾으며 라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단풍나무에다 수색 채취기를 달아가지고 얻을 수 있는 메이플 시럽 있죠? 그거를 저 석상한테 주게 되면은 스타드롭을 하나 주게 됩니다. 이제 최대 기력이 오르게 되는 아이템을 하나 주게 됩니다. 굉장히 쉬워요. 저건 광산 100층보다 훨씬 쉽죠? 그럼 지금 시간도 애매하고 어디 갈 데도 없으니까, 아니다, 해변 가야 돼. 해변. 내가 나무 들고 왔잖아. 해변 들고 와서 저거 한번 난 보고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농장 정리 좀 합시다. 무지개 껍데기가 하나당 가격이 꽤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산호 여기 있네요. 여기 오른쪽 가게 되면은 좀 많이 있을 겁니다. 애들이. 맞죠? 굉장히 많죠? 여기서 이제 다리수리 300개를 짜잔 하게 만들어 버리면은 여기다가 이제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됩니다. 얘네도 채집품 취급이기 때문에 채집하게 되면 두 개씩 얻을 확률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밑에도 낚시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이제 여기가 전설의 물고기를 낚을 수 있는 스팟 중 하나가 됩니다. 그렇게 저는 나무 300개를 이제 희생했네요. 이거 하나 보여주려고. 이 산호는 꾸러미는 안 들어가고 제작품에 주로 들어가게 되는데, 지금은 제작품 아직 레시피가 안 열려가지고 안 열려있죠 아직. 아, 이거 등록 안 했다. 아, 이거 두 개 등록 안 했다. 아, 이것도 등록 안 했네. 요 빨리 갔다 올게요. 영상 편집하면 될 겁니다. 편집.
3시간 뒤.
여름 작물 요거 하나, 다음 가을 작물 요거 하나. 아, 온 김에 금고 이거 하나는 넣고 갑시다. 2,500원짜리. 이건 뭐 넣을 수 있으니까 그죠? 짜자잔. 이건 뭐 주냐? 보상. 초콜릿 케이크. 진하고 촉촉하고 두꺼운 퍼지 아이싱 올라가 있습니다. 2,500원이랑 초콜릿 케이크 3개를 바꿔 먹었다. 자, 다시 농장으로 돌아왔고요. 나무를 좀 많이 캡시다. 이 위쪽 부분에는 나무를 좀 많이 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시야 확보가 지금 안 돼가지고 아예 또 이제 도끼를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나무 캐는 속도가 또 빨라졌죠? 빨라진 건 아니고 나무를 이제 떼인 횟수가 적어졌기 때문에 기력을 좀 덜 써도 되죠. 이제 시간이 좀 많이 늦어가지고 많이 캐진 못했는데 그래도 나무를 좀 많이 얻었네요. 잠을 다 자러 갑시다. 돈이 역시 많이 벌리진 않네요. 산호가 금별이 겨우 120골드네. 비가 오는군요. 천둥번개가 치네. 자, 일기예보 폭풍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천둥번개도 예상됩니다. 아, 그냥 어제 물 뿌리게 넣을걸. 오늘 운세, 오늘 행운을 바라기 어려울 것입니다. 천둥번개가 치면은 일정 범위 안에 있는 걔네들이 그 칸에 있는 오 이렇게 천둥번개가 치죠. 일정 확률로 저희 농장 안에 있는 이제 농작물들이 하나씩 날아가게 됩니다. 확률이 안 좋으면, 그죠? 운이 안 좋으면 그렇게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초반에도 얘기했듯이 비가 오니까 저는 농장 정리 좀 하다가 낚시하러 가면 될 것 같네요. 스위트피는 가지고 있다가 그냥 보이는 애들한테 선물 하나씩 줍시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메론 9개는 이거는 좀 가지고 있읍시다. 가지고 있다가 또 거대작물로 변할 수 있으니까 내버려 둡시다. 혹시 몰라. 오! 번개가 치면은 항시도 긴장 끝에 놓으면 안 돼요. 아직 제가 피뢰침이 없기 때문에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진짜. 특히 이제 저런 이제 거대작물 만들려고 애들 놔둬놨다가 저기다가 번개 쳐버리면 진짜 끝이거든요 그때. 맞다, 여기도 나무 큰 거 있죠. 기둥. 기도를 해야겠네요. 어쩔 수가 없다. 기도 메타 가자. 빨리 6렙 만들어야 돼. 빨리 피뢰침 만들어야 돼. 큰일 났어 진짜. 뭐 잘하면 오늘 안에 만들 수 있겠지? 제발 6렙 만들었으면 좋겠다 오늘 안에. 오케이, 이 정도까지 뱁시다. 좋았어. 좀 깔끔해졌다 확실히. 그죠? 빨리 저 사일로가 다 지워지길 바라면서 그리고 번개가 내 농장에 안 치길 기도를 하면서 <laughs> 낚시하러 갑시다. 또 비 오면 낚이는 물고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 낚으러 가면 되겠네요. 내려온 김에 여기 이것도 다 먹어줍시다. 아, 이제 이 NPC는 뭐냐면 이제 결혼을 할 수 있는 친구들과 이제 여기 하트를 완전히 10가지 채운 다음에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은 이제 반지를 줍니다. 보이죠? 늙은 선원, 내가 8년은 오래된 장신구가 있는데 청년은 무언가 준비가 안 됐다는 게 보이네 라고 뜨면서 이제 청혼할 수 있는 반지를 주는데 전 아직 그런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직 안 팔고 있죠. 낚시를 합시다.
야, 왠지 내 농장에 하나 떨어졌을 것 같은데 번개 느낌이 좀 쎄한데 지금? 아, 미끼를 좀 씁시다. 미끼 쓰면서 낚는 게 오히려 이득이어가지고 한 50개만 삽시다. 오, 붉은 퉁돔. 오, 이거 이제 여기 넣을 수 있는 친구죠. 어항에 바다물고기. 아, 근데 이 친구 이리듐이어가지고 좀 그렇다? 가격을 모르니까 바로 이리듐 낚을 줄 몰랐는데 이 친구는 비올 때 낚이는 친구군요. 지금 보니까 또 낚았네. 기차가 스타듀밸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저게 뭐냐면은 이제 온천을 제가 제 예전에 보여드렸던 거기 가면은 위에 기찻길이 있었죠. 거기서 저 멘트가 보이면은 기차가 지나가는데 거기 옆에 있으면은 기차가 아이템을 떨굽니다. 석탄을 떨굴 때도 있고 뭐 돌을 떨굴 때도 있고 아니면 정동석이나 여러 광물들을 떨굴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먹으러 가면 됩니다. 아까 바다 물고기 꾸러미에 정어리 친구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봄 아님 가을에만 낚이는 친구라서 가을에도 한번 여기 내려와야겠네요. 근데 가을에 내가 낚시를 할 이유가 없긴 한데, 아, 저거 하나 때문에 바다에 내려와서 낚시를 한번 해야 된다는 게 참 좀 그렇네요. 확실히 인벤토리가 널널하다 보니까 낚시를 좀 많이 즐길 수 있는 게 좀 좋네요. 봅시다. 이쪽에서 던지면 저쪽까지 닿는지. 오, 닿네? 근데 끝까지 해야 되네? 한 번 낚고 끝났어. 게임이 나올까에 너무 슬픈데? 기력이 좀 세 번 낚을 수 있겠네요. 이게 비 오는 날에 바다에 있으면은 단점이 뭐냐면은 물에 이제 비 부딪힌 파티클 때문에 뽀글뽀글 거리는 게 잘 안 보인다는 게 단점이랄까? 맞네. 올라갑시다. 풍덩 하나 남겨놓고 이 농작물 뭐 없어졌는지는 다음 녹화를 위해서 안 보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생벌꿀 100원밖에 안 주네요. 그 다음에 역시 낚시. 낚시는 역시다. 붉은 둥돔. 아, 별로 안 주네요. 125원밖에 안 주네. 이리듐인데 5,700원. 자, 벌써 여름의 절반이 흘러갔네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아마도 이거 영상이 완전히 다 올라간 다음에는 또 이제 새로운 게임을 하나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이제 또 새롭게 실황을 할 게임을 또 찾아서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녹화 종료.